저희가 그 비즈니스 파이낸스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고객님들이 많이 알고 계세요. 그런데 Bank of Hope에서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에 정식으로 시작 management, 그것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요. 그다음에 이 지역에서는 피아이를 하고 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 wealth management. 어, 이천십팔 년에 어, 미국 경제 전반에 뭐 세법 관련된 여러 조항들을 포함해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이천십구 년에 많은 불확실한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그런 이천십구 년을 맞이하면서 어, 저희 시애틀 지역의 어, 베테랑 변호사님과 또 베테랑 저희 회계사님을 모시고 어, 어떤 점들을 준비하고 알고 그래야 될지 그런 짚어보는 저희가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저희 Bank of Hope에서 여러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 시애틀 교민 주민들께서 잘 좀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주택 융자라든지 또 asset management라든지 그런 상품과 서비스를 홍보하는 시간도 가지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시애틀 교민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제일 제 옆에 계시는 분이 어, 우리 Pacific Northwest 전체를 총괄하고 계시는 우리 영킴 공, 우리 Pacific Northwest 지역에서요. 우리 어, 팀장님, 팀장님, 그다음에 우리 저희 잠깐 할게요. 강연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지금 슬라이드 보시면은 사실 한 십몇 년 전에 우리가 한국에
오늘은 기존에 저희가 늘 하던 그 세미나 방식을 탈피해서 그 변호사님과 함께 실질적으로 비즈니스를 사시거나 아니면은 부동산을 사시는 분들이 흔히 빠지기 쉬운 어려운 점을 말씀드리고 또 비즈니스를 사실 때 어떤 형태의 아, 비즈니스 structure가 가장 좋은지, 그리고 또 아, 그것이 끝나면은 개정세법에 대한 간단한 터치가 있겠습니다.
그 시카고 중심으로 해서 지금 여섯 개가 있고요. 그다음에 뉴입니다. 그리고 어, 동양계 은행 중에서는 Bank of Hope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보여드리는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즈니스나 부동산을 살 때 조심해야 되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Bank of Hope 주찬인데 어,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좋은 동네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같이 한번 지금 전체 어떤 어, 시장에 대한 업데이트를 드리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o-op 인베 엘에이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전화상으로만 이렇게 도와드리는데.
엘피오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미국 국제 전체 은행들 중에 한국가 제일 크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캐세이 뱅크, 하나를 더 별 계획에서 이십사 개가 지역이 저희가 이, 이 시장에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